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은 찾아가서 돌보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의사 선생님을 아시나요? 이 의사 선생님은 박누가 선생님입니다. 그 옆에 있는 간호사는 누가 선생님의 조카인 김주희 간호사입니다. 누가 선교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오지로 어, 가면 다니면서 버스 한 대에 오십여 개 오지로 마을 의료봉사를 다니기도 합니다. 그리고 차가 들어가지 않는 곳에는 진료 갈 때마다 여러 팀으로 이루어서 가는데 짐들을 들고 걸어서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의사 선생님 꼭 하는 것이 있는데요. 사진을 찍어서 진료를 끝마칩니다. 카메라 들고 다니며 사진을 찍고 찍은 사진을 보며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길 기도하시는 그런 선교사님입니다. 박누가 선교사님은 선 오지로 다니고 필리핀 오지 마을로 다니면서 많은 병이 걸렸답니다. 말라리아, 이질, 장티푸스 등 여러 병이 걸렸음에도 계속적으로 치유를 대강하시고 이렇게 또 계속적으로 쉬지 못하고 다니셔서 위암이 걸리셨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수술하고 다시 필리핀으로 가셔서 필리핀 마을과 동남아시아를 다니셨답니다. 그럼으로 인하여 쉬지 못함으로 인하여 당뇨, 고혈압 이런 병도 같이 왔답니다. 나중에는 췌장암이 와셔서 쉬지 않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셔서 돌아가시게 되었답니다. 박누가 선교사님은 책도 쓰셨습니다. 아픈 만큼 사랑한다. 우리나라에서 인간극장에 두 번이나 출연하셨답니다. 여러분도 한번 찾아서 봐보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형제였던 야고보 사도가 교회를 위해 쓴 편지랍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 모인 교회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는 큰 문제가 있었지요. 하나님께서 교회에 맡기신 사명을 잊어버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돌보지 않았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을, 예수님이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편지로 알려주게 되었답니다. 교회가 잃어버린 사명을 떠올리게 해주는 편지를 쓰게 된 거지요. 오늘 편 본문은 이 편지의 내용 중 끝부분이며 특별히 아픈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알려주고 있답니다. 야고보서 사도는 교회 안에 아픈 사람이 있을 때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십사 절을 보면 알 수 있답니다. 먼저 아픈 사람은 교회의 장로들을 부르라고 했답니다. 교회의 장로들은 교회에서 사람들을 돌보고 말씀을 가르치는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교회의 지도자들이지요.
장로들은 아픈 사람이 자신들을 부른다면 당연히 가야 하겠지요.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한 사람의 장로만 부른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의 장로를 부르라고 하였답니다. 왜 여러 명 장로를 부르라고 했을까요? 한 사람의 장로만 방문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에 대한 영광을 자신에게 돌릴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이런 위험을 막기 위해서 여러 명을 부르라고 하셨답니다. 다음으로 야고보 사도는 장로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에게 기름을 바르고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했지요. 아픈 사람에게 기름을 바르는 이유는 그 당시에 실제로 기름이 치료를 위한 약으로 쓰여 있기 때문이지만 아픈 사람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병으로 괴로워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교회의 장로들을 통해 그들을 돌보고 계심을 보여주었다는 의미지요. 또 야고보 사도는 교회의 지도자인 장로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로들은 자신들이나 교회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을 돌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장로들과 아픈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기도하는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는 분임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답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장로들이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한다고 말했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아픈 사람에게 치유의 은혜를 내려주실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말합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기도는 힘이 있답니다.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병을 치유해 주시고 병에서 벗어난 사람을 일으켜 주셔서 다시 열심히 살아갈 마음의 힘도 주신답니다. 오랫동안 병을 앓았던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관계도 어려워지고 아프기 전과 같은 삶을 회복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린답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장로들과 교회를 통해 그들의 관계가 생활, 관계와 생활도 회복시켜 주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장로들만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할까요? 야고보 사도는 아픈 사람을 위해서 교회의 모든 사람이 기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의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시고 바로 응답하신다고 십육 절에 말씀했습니다. 의인은 어떤 사람을 말할까요? 의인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동하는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동하는지가 중요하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동하는 사람들을 의인이라 불러주신답니다. 그리고 이 의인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답니다. 이 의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선물일까요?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준비하신 나라를 물려받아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도움을 필요한 사람들, 가난하고 아픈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돌봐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 목마른 사람에게 마실 것을 주는 것, 옷이 없는 사람에게 옷을 주는 것, 병이 든 사람에게 돌봐주는 것 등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바로 예수님에게 한 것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하셨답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병이 든 사람을 돌보는 것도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받는 일 중에 하나랍니다. 야고보 사도는 오늘 말씀에서 교회가 아픈 사람을 돌보고 함께 한다고 말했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을 돌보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 교회이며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사람들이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아프다면 주저 말고 교회의 도움을 청하라고 말씀하셨지요. 건강하다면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지요. 우리가 아픈 사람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돌보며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매우 특별한 일이랍니다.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아주 작은 사람에게 한 일이 예수님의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답니다. 그리고 아픈 사람을 돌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교회에 맡기신 사명이랍니다. 교회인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실천할 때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받게 되지요. 교회의 사명이 아픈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것임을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교회와 주변에 있는 아픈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교회로 삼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 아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며 치료해 주시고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픈 사람을 돌보는 교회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 우리가 아프지 않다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혹시 아팠다면 교회에 요청해서 우리를 돌봐주고 기도해 주시기를 요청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함으로 선물을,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